요거는 넓이 구하는데 우리가 평행선 이용하는 거 두 개 중에 하나거든. 결론부터 얘기해주면 여기서 이 D, E, C 전체를 구할 때 요거 두 개 나눠서 하는 거거든. 그래서 지금 A, B, C, D 요 넓이를 줬으니까 A, B, C, D에서 우리는 두 개 같을 건데 요 B, C, D랑 A, E가 평행하잖아. 그래서 얘를 90도 오른쪽에서 그려줄게. B, D. 그래서 EA가 평행일 때 일단 지금 D, E, B 쪽 이렇게 된 거 하고 얘랑 엇갈려 있는 X자로 있는 거 A 쪽에 이렇게 됐을 때 여기랑 얘가 평행하니까 높이가 같아져. 그때 EBD하고 ABD는 합동은 아니야. 합동은 아니지만 두 개의 넓이 같아. 그러니까 세 개는 합동이고 두 개는 넓이지. 그래서 모양은 다르지만 밑변이 BD이기 때문에 밑변이 공통이야. BD가 둘 다 BD, BD잖아. 그래서 밑변이 원래 같았고 한 점만 바뀌었는데 높이가 같아졌지. 그래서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합동 아니면서 넓이 같은 것을 한자어로 등적 변형이라 해. 그래서 변형은 모양이 바뀌는데 등, 같을 등자, 적이 면적이 넓이거든. 넓이 한자고, 참고로 체적은 부피야. 몸체자에서 얘는 면면자고. 그래서 그 면적과 체적이 한자인데 어쨌건 면적이 같을 때를 등적 변형이 돼. 그래서 이게 내가 흔히 말해서 뿔 모양이라서 쌍뿔이라고 부르는데, 평행선으로 넓이에 관련된 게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돼. 엇갈리게 X자로 되어 있으면서 합동은 아니면 넓이가 같아진 거야. 자, 따라서 지금 우리가 찾는 거 이거에서 얘는 놔둬놓고 요 부분하고 요게 같다는 얘기야. 즉 요거하고 흰색 얘랑 얘가 넓이 같대. 그래서 우리는 요거 합친 거랑 얘가 합친 게 A, B, C, D지. 그래서 얘를 다시 해주면, 자, 이 두 개 합친 게 A, B, C, D고 얘는 가만히 있고 얘만 붙여준 게 그지. 그래서 D, B, C는 같고 얘랑 얘가 합동은 아닌데 넓이 같은 거야. 그래서 지금 설명하면 얘를 A랑 B라고 하고 넓이를 얘랑 C랑 B라고 하면 이거는 요거지. D, 자, A, B, D 요거랑 얘가 C가 넓이 같은 것이야. 그쵸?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이거랑 이게 합동은 아니지만 넓이가 같은 거야. 그래서 요거 하나를 가지고 구한 뒤 두 개 합친 게 A랑 C는 모양은 다르지만 넓이 같아서 전체 넓이가 같아진 거지. 그래서 지금 구하는 D, E, C라고 하는 게 A, B, C, D랑 같은 거야. 얘가 50을 준 거고 우리는 얘를 구하는 거지. 그래서 답이 얘가 되지. 그래서 모양은 바뀌었지만 넓이가 같은 거야.